얼마전 미국의 연구팀은 우리 은하 중심의 페르미 버블을 연구하다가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고 이를 Nature Astronomy 저널에 발표했습니다. 흔히들 우리 은하라고 하면 이러한 거대한 2차원의 원반 디스크를 상상을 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우리 은하에 있는 대부분의 별들이 은하 중심을 주변으로 공전을 하고 있고 우리 은하의 지름은 10만 광년이 넘지만 나선팔의 두께는 고작 1000광년밖에 되지 않기 때문이죠. 불과 10년 전까지만 해도 과학자들도 비슷하게 생각을 했습니다. 하지만 2010년에 하버드 스미소니언 천문학자들에 의해서 우리 은하의 모습이 우리가 상상하는 모습과 다르다는 것을 발견을 했죠. 엑스레이와 감마레이 영역으로 관찰한 우리 은하의 중심부에는 거의 우리 은하의 지름에 맞먹는 엄청난 크기의 거대 구조물이 있었습니다. 페르미 감마레이 망원경에 의해서 발견한 이 구조물은 무려 좌우 대칭으로 각각 5만 년에 달하는 지름을 가진 구조물이었으며 그 모양이 마치 우리 은하 중심에서 무언가가 폭발해서 생긴 버블 같은 모양이었기 때문에 페르미 버블이라고 명명하게 되었죠. 2년 전에 제 채널에도 소개했던 이 페르미 버블은 10년 동안 그 기원이 미스터리였지만 2년 전에 아스트로 3D 연구팀에 의해서 우리 은하 주변에 있는 대마젤란 은하에 의해서 생겼을 것이라는 게 연구팀의 생각이었습니다. 뭐 지금까진 말이죠. 얼마 전 미국의 연구팀은 우리 은하 중심의 페르미 버블을 연구하다가 놀라운 사실을 발견했고 이를 Nature Astronomy 저널에 발표했습니다. 연구팀이 알아낸 사실은 이 페르미 버블의 기원이 외계에 있다는 것이었죠. 페르미 버블의 중금속 함량이 우리 은하의 비율과 확연하게 달랐던 것입니다. 우리 은하는 우주의 다른 은하에 비해서 상당히 젊은 은하에 속하며 현재도 무수하게 많은 항성들이 태어나고 있습니다. 반면에 가스 밀도가 높지 않은 은하의 경우 새로운 별이 거의 탄생하지 않는 은하도 존재하고 이렇게 은하의 활동에 따라서 은하 내의 원소 비율이 달라지게 됩니다. 우주가 처음 생겼을 때는 대부분 수소와 헬륨뿐이었기 때문에 아직까지 많은 별이 태어나고 죽는 은하는 상대적으로 항성의 핵융합으로 만들어지는 중금속 함량이 높은데 페르미 버블은 중금속 함량이 현저하게 낮았던 것이죠. 이 이야기는 페르미 버블이 우리 은하 주변의 가스를 궁수자리 A 블랙홀이 집어삼키는 과정에서 제트로 분출했다는 기존의 이론과는 배치가 되는 것이었죠. 연구팀의 주장에 따르면 페르미 버블의 스펙트럼은 과거 어느 시점에 우리 은하가 먼 곳에서 날아온 다른 은하를 통째로 흡수했을지도 모른다는 것입니다. 실제로 우리 은하는 원반형의 모양을 하고 있지만 사실 우리 은하에서 은하 중심부가 엄청나게 높은 밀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또한 나선팔에 있는 항성들에 비해서 은하 중심부에 있는 항성들은 늙고 오래된 별이 많다는 것이죠.
거기다가 우리 은하의 나선팔 두께는 고작 1000광년 정도에 불과하지만 은하 중심부에는 최대 15,000광년의 두께를 가지고 있어서 실제로는 지름 15,000광년 크기의 구 형태를 한 은하를 여러 개의 나선팔이 돌고 있는 형태입니다. 결국에는 과거 어느 시점에 작은 은하 하나가 나선팔에 수직하는 방향으로 우리 은하에 충돌하고 합병되는 과정에서 두 은하의 블랙홀과 항성들이 은하 중심에서 충돌했고 그 결과 만들어진 거대한 구조물이 바로 페르미 버블이라는 이야기인 것이죠. 이 말이 사실이라면 은하 중심에 있는 별들의 일부는 외계의 은하에서 온 별들인 것입니다. 사실 은하 간의 충돌은 꽤 흔한 일입니다. 우리 은하도 약 30억 년 뒤에는 인접한 안드로메다와의 충돌을 앞두고 있습니다. 우리 은하에 존재하는 항성이 최소 2천억 개 이상이고 안드로메다는 3천억 개 정도로 추정이 되기 때문에 30억 년 뒤에 우리는 5천억 개 이상의 항성을 지닌 거대한 은하로 변하게 되겠죠. 물론 우리 은하의 크기가 워낙 커서 충돌이 시작되고서 병합이 끝나는 데까지만 수십억 년이 넘게 걸리겠지만 30억 년 뒤의 인류는 굉장히 멋진 밤하늘을 보게 될 것 같습니다. 그럼 이만.